어디 도망쳐봐라.
제발 솔력기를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가 간다.
어라? 구독! 눌러주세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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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.
와우! 으, 망했다. 이코 할게요. 뒤치기. 돌릴게요. 메인 빠져 있을래요? Garage 킬조이.
킬조이 육십.
오! 까비!
오멘님 왼쪽 조심.
와!
아, 레이즈 백십.
B 갈게요, B 갈게요, B 갈게요, B 갈게요, B 갈게요. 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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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 메인으로 빠져 있으실? 해체 소리 나면 다 같이 가봐요. 하나, 둘, 셋. 아직 해체 안 됐어요? 나올 준비, 나올 준비.
나이스, 나이스.
세이지님 어그로 good. 저 C 갈게요. 저 C 갈게요, C 갈게요.
어디 도망쳐봐라.
제발 솔력기를.
스파이크를 설치했다. 그림자가 간다.
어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제발. 좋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각독인가? 안에 채했어요. 잠깐만요. 안에 채했어요.
그림자가 간다. 또 죽는
나이스. 카이니 어그로 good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. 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표시였죠? 오효.
아군이 oh, no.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선생님들.
어디 도망쳐봐라. 스파이크 설치.
네 뒤다. 그림자가 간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림자가 간다. 또 죽은들 어떠하리. 아, 죄송.
아, 잘했는데.
아, 너무 쟀다.
까비, 까비.
너무 쟀다. 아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숏 튀어나왔다. 숏 바이 상자 뒤, 상자 뒤 왼쪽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.
무결점 플레이.
캬, 수고하셨습니다.
나이스.
수비팀 승리.
좋았다. 일 등. 일 등.